이번 영상을 찍은 정수아입니다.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준비물은 물감, 목공풀, 이렇게 물풀이 피, 필요합니다. 또 핀셋, 섞을 메모지 또는 색종이 판, 이쑤시개 아니면 뾰족한 물건, 이아코 화이트 수지점, 이아코 화이트 수지점토 또는 천점, 풀점이 필요합니다.
어머, 나 몇 시까지 잤는데 지금 열두 시야?
자, 그리고 이아코 수지점토로 일단 물감을 섞어서 그, 그릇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렇게. 자, 일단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아코 화이트 수지점토를 꺼내서 이렇게 생긴 걸 꺼내서 조금만 꺼내주시면 됩니다. 거의 한 이아코 수지점토는 많이 안 섞어주면 묻습니다. 잘. 거의 한 이만큼만 꺼내주시면 됩니다. 아, 참고로 물티슈로 딱 손을 딱 닦아가면서 해도 좋습니다. 자, 자, 이아코 이 조그만 수지점토로 일단 거의 떡볶이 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이렇게 조그만 더, 덩어리 한 개, 두 덩어리, 세 덩어리, 네 덩어리, 다섯 덩어리, 여섯 덩어리, 일곱, 여덟 덩어리를 만들어줍니다. 조금 하실 분은 조금 해줘도 됩니다. 일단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옆으로 밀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음, 모양과 그런 크기는 여러 가지를 해도 됩니다. 왕떡볶이도 만들 수 있고 하트 떡볶이도 만들 수 있고 떡 모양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. 참고로 이건 먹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것을
아이고, 떨어졌다 이거.
이제 그릇 넣을 만큼만 해보겠습니다.
어? 음, 이것 좀 어떻게 해봐봐.
다섯 개가, 다섯 덩어리가 들어간대요. 그러면은 전 세 덩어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덩어리가 됐어요. 일단 이걸 옆에다 놔두시고, 자, 수제 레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레진 있는 사람은 그냥 레진으로 해도 되고, 레진이 없는 사람은 수제 레진 만드는 것도 나와 있으니까 해보면 됩니다. 자, 일단 물풀과 목공풀 준비하는데, 물풀은 양만큼 넣어주시면 되고요. 레진 더 만드실 분은 만들면 됩니다. 목공풀은 레진에 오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일단 참고로 쪽 옆에다가 많이 떨어뜨려 놓으면은 잘 되는데 이 정도만 짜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이제 아까 준비물을 소개한 이쑤시개를 꺼냅니다. 이쑤시개에 목공풀을 조금만 묻혀줍니다. 그리고 물, 물풀에 섞습니다. 그럼 물풀이 점점 거의 하얘지고 있습니다. 한 번만 더, 넣, 더 묻혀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번 더. 그럼 거의 한 하얀색은 안 되는데 레진 색이 되거든요.
이렇게 보시, 보시면 하얀색으로 보이겠지만 하얀색 아닙니다. 이렇게 색이 거의 한 투명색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물거를, 이 레진을 조금 한 곳에 모아주신 다음 빨간 색깔 물감을 꺼내겠습니다. 카레 떡볶이 하실 분은 노란 색깔 해도 되고요. 색깔은 자유자재입니다. 일단 물감을 조금만 짜주세요. 조금. 물감은 조금 있어도 잘 섞이니까 너무 많이 짰다. 일단 이렇게 하면 되는데 너무 전 너무 많이 짰어요. 너무 많이 짜면 물감만 소비되니까 조금만, 그래도 아주 조금 한 이 정도만 묻혀주신 다음에 섞어도 빨간, 빨간색이 됩니다. 연하게 하실 분은 연하게 하고 진하게 하실 분은 진하게 해도 됩니다. 조금만 하면 핑크색이 돼서 안 예뻐요. 그래서 쪽 중간 정도가 제일 적당하거든요. 저는 거의 한 이 정도만 만들었습니다. 연빨강. 거의 한 핫핑크 정도 되죠. 자, 그 다음엔 이거를 여기 그릇에 부어볼 겁니다. 옆에 묻은 거는 닦아주세요. 저는 이 아까 안 쓰는 점토로 닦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닦아지네요. 이제 그릇은 다 말린 상태여가지고 닦아져요. 아깝게도 버려야 되겠군요. 방금 닦은 것은 너무 아깝다. 자, 그리고 특별 출연된 토핑을 해보겠습니다. 토핑을 넣으실 분은 넣지, 넣었고요. 안, 안 넣으실 분은 안 넣어도 되는데 전 안 넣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아까 만들어 놓은 떡을 퐁당 묻혀주시고요. 이어서 또 이건 초보자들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중급자들은 잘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릇이 작아가지고 네 개밖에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떡이. 안 돼. 잘 못 만들었습니다, 전. 자, 이렇게 만들면 떡볶이가 되는데 돼요. 더 예쁘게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막 만든 거라서 별로 안 예쁘지만 어쨌든 이렇게 떡볶이를 만들었는데 수지 점토는 저랑 자, 그리고 한번 저 통, 미니어처 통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배터리가 없으니까 통 소개는 이 편으로 해드리겠습니다. 통 소개 보실 분은 통 소개 보기라고 치면 통 소개 이렇게 치면 아, 미니어처 서랍 보기 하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정리는 알아서 하시고요. 자, 그럼 안녕. 다음 편에 만나요.